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장기통계 1 강의를 맡은 박이택입니다. 이 강의는 2018년에 출판된 한국의 장기통계 1과 한국의 장기통계 2에 대한 강의입니다. 두 권으로 발간된 한국의 장기통계는 22명의 전공자가 공동 작업한 성과입니다. 저는 이 책의 공동 편집인이자 두 개 장의 집필자로 참여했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한국의 장기통계 1의 11번째로 수록된 유통입니다. 국민경제 순환과 거시경제 성과 모식도에서 국민경제 순환은 생산물 시장과 생산요소 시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데, 생산물 시장은 경제활동의 일부로 유통을 포함합니다. 모식도에서는 유통을 생산물 시장과 관련된 것으로 위치시켜 놓았습니다. 자급자족에서 시장 교환 의존적인 생활로의 전환은 근대적 경제성장에 출현할 수 있는 수요 측면에서의 기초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를 장 드 브리스는 근면혁명이라는 개념으로 포착한 바 있습니다. 시장 교환 의존적인 생활은 시장 교환을 매개하는 유통기관의 발전을 동반합니다. 따라서 유통통계는 근대적 경제성장으로의 전환을 파악할 수 있는 핵심적인 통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업적 거래는 교환의 이익에 기반하여 자생적으로 형성되고 발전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에 대한 규제제도도 매우 제한적으로 존재하여 다른 분야에 비해 유통의 전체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행정통계체계는 잘 발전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경우 영세한 규모의 상업기관들이 많은데 이에 대한 조사도 잘 이루어지지 않아 그 변화를 자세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유통통계가 가지고 있는 이와 같은 특성은 유통통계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 유통통계의 특징에 대해 서술하고 이 표에서 유통통계를 어떻게 정리하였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상품의 유통이란 생산에서 소비로 향하는 일반적 흐름으로서 생산물의 이동 그 자체를 포함하여 생산물의 이동을 목적으로 하는 교섭으로서의 거래 활동을 가리킵니다. 상품의 유통을 담당하는 여러 기관이 서로 연결되어 작용하는 집합체를 유통기구라고 하며 크게 나누어 도매업자가 형성하는 것과 소매업자가 형성하는 것 등의 형태가 존재합니다. 정부를 비롯한 여러 조사기관에서 간행한 센서스 또는 통계 자료집에서는 유통업 대신에 도소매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통칭하여 상업 또는 판매업이라고도 하며 중개업이 포함되기도 하는데 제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도매업자나 소매업자가 개인인 경우에는 상인이라고 합니다. 한국은행이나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다른 분야의 통계와 달리 유통업 관련 통계는 몇 가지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유통업 통계가 해마다 발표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유통업 통계는 기본적으로 센서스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한반도에서 유통업 관련 센서스가 최초로 시행된 것은 1939년이었으며 이후 공백기를 거쳐 1968년에 재개되어 현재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지난 50년간의 센서스를 보면 일정한 주기를 갖지 않은 채 몇 년에 한 번 조사하는데 대략 4 내지 5년마다 한 번 간헐적으로 조사되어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장기적으로 일관되게 조사된 시계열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인구 및 산업 구조의 변화에 따라 유통기구 역시 급격히 진화하거나 다변화됨에 따라 조사 및 분류 기준도 거기에 맞추어 변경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유통업 관련 센서스의 coverage가 여러 차례 변화되어 왔으나 그것이 반드시 확대되어 온 것만은 아니었고 새롭게 작성된 통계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작성되지 않는 사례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통계의 경우 조사의 주체가 되는 기관도 수시로 바뀐 바 있습니다. 예컨대 최근에는 재래시장의 활성화라는 명분을 들어 관련 통계의 구체적 작성이 다시 시작된 바 있으나 그 주체가 시장경영지원센터, 시장경영진흥원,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등으로 바뀌어 왔습니다. 따라서 통계를 통해 유통업의 단기 변동의 파악은 가능할지 몰라도 장기 변동의 파악은 쉽지 않은 편입니다. 셋째는 공공부문에서 제공하는 통계의 활용도가 떨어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간에서 대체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조사 정리하여 출판한 1989년, 1992년, 1995년, 1996년, 1998년에 발간된 전국 도소매업체 총람이 그 대표적입니다. 최근에는 주식회사 한국콘텐츠미디어에서 제작한 2012년 도소매 판매업 총람, 2015년 유통업계 현황 등이 엑셀 파일을 담은 CD 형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민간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통계 자료에는 상호를 비롯한 미시적 정보까지 확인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면 시장의 동향에 대한 직접적 이해가 가능하겠지만 대개는 이런 유형의 자료도 주기성과 일관성의 측면에서 앞서 제기한 문제를 마찬가지로 품고 있습니다. 본 통계 작업은 미국 역사 통계를 준거로 하였습니다. 미국 역사 통계에서는 유통 챕터의 통계를 도매와 소매로 구분하여 제시한 바 있으며 광고까지 취급하였습니다. 미국 역사 통계에서 광고를 유통 챕터에 포함시킨 이유는 광고가 유통을 촉진하려는 목적을 가진 활동이라고 보았기 때문인데, 미국과 달리 한국의 경우에는 광고 통계가 비교적 최근부터 집계되었으며 역사 통계라고 할 만한 것을 찾기는 쉽지 않아 본서에서는 광고를 제외하였습니다. 도매와 소매로 구분하거나 식민지기와 해방 이후로 구분하여 통계를 제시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1그룹은 산출액 및 부가가치, 2그룹은 사업자 수, 종업자 수, 판매액, 재고액, 3그룹은 유통마진, 4그룹은 시장으로 나누되 도소매를 포괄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그룹의 통계는 다시 식민지기와 해방 이후라는 시기에 따른 구분을 다시 적용하는 방식을 택하였습니다. 시기의 구분은 자료의 현존 상황에 따른 것으로서 1940년대부터 1970년대까지는 장기 시기의 공백기에 해당하여 단편적인 자료를 수집하여 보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까지 근대적 경제성장 과정을 파악하는 데 있어 유통통계의 중요성, 유통 관련 통계의 특징, 표 구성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표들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표들에 제시된 숫자들이 어떤 통계조사 체계 또는 추계작업으로 나왔는지, 이 통계들을 사용할 때에는 어떤 점에서 주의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통계들이 보여주는 한국의 유통제도의 변천과 유통구조의 역사적 전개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있다면 통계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